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기입니다. 한 돈, 두 돈, 세 돈, 다섯 돈 중 순금 커플링으로 인기 있는 중량은 여자분 두 돈, 남자분 세 돈 반지입니다. 두 돈, 세 돈 반지일 때 만족도가 크다고 하더라고요. 순금 커플링 구매 고객님들의 최근 선호도를 보면 볼륨 있고 화사한 디자인 반지가 선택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반지는 두 돈, 세 돈이면서 볼륨감과 화사함을 갖춘 와일드체인 커플 반지입니다. 와일드체인? 왠지 우락부락한 느낌이 강하게 떠오르는데요. 어떤 반지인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순금 두 돈, 세 돈 와일드체인 반지가 완성되었습니다. 반지 이름에 걸맞게 굵은 선과 볼륨 있는 면으로 디자인된 반지이고요. 로렉스 체인 반지와 비슷한 모양으로 남녀 모두에게 호감이 있는 커플 반지입니다. 첫인상이 꽤 마음에 드는데요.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반지는 전체 무광 바탕에 모래 느낌의 반짝이 처리와 손커팅을 해서 완성한 것이고요. 메인 볼륨판은 중앙을 중심으로 양쪽 두 개씩 반짝이와 손커팅이 번갈아가며 반복되어 있어 단조롭지 않습니다. 단점이라면 반지에 빈 공간이 있는 것인데요. 실제 착용 시에는 빈 공간 때문에 밝고 어두운 부분이 더 명확한 것 같습니다. 반지는 윗부분만 디자인된 것이고요. 아래쪽은 밴드 링 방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밴드 링 방식이기 때문에 반지 윗부분 볼륨감이 더 커질 수 있었고요. 착용 시 크게 손걸림 없는 그런 반지가 되었습니다. 세돈 반지는 넓이 십 밀리미터, 두돈 반지는 넓이 팔 밀리미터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남성용으로도 여성용으로도 만족스러운 반지의 넓이입니다. 볼륨감 있는 반지를 찾는다면 와일드체인 반지를 꼭 선택해 주세요.
실제 세 돈, 두 돈 반지를 착용해보면 손가락 마디를 꽉 채우는 반지 넓이 한 번, 측면에서 반지가 보일 때 도톰한 반지 두께에 또 한 번, 두 번 이상은 만족스러움이 보장되는 반지이고요. 중간중간 땜으로 조립되는 반지가 아닌 전체가 통으로 제작되는 반지라서 상당히 튼튼한 그런 반지입니다. 최근 순금 커플링 반지를 찾는 고객님들이 늘고 있는데요. 세련된 디자인의 볼륨감이 돋보이는 와일드체인 반지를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오늘은 순금 두 돈, 세 돈 커플 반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